백십일 회 전산회계 일 급 일반전표 문제와 결산 문제 중 수동결산을 풀이하겠습니다. 어, 칠월 십일 회사는 유월에 관리부 직원의 급여를 지급하면서 원천 징수한 근로소득세 이만 원과 지방소득세가 있었죠. 급여를 지급할 때 이렇게 했겠죠. 급여 대변에 뭐 예수금이었죠. 얼마? 이만 이천 원. 나머지는 보통예금으로 지급을 했었을 겁니다. 지금 뭐죠? 요 근로소득세와 지방소득세 예수금 잡은 것을 이렇게 납부하는 겁니다. 차변에 예수금 보통예금으로 이체했다고 그럽니다. 보통예금 이만 이천 원. 세금과 공간이죠. 예수금이 되는 겁니다. 이 번 문제. 원재료 구입하기로 계약하고 계약금을 수표 발행 지급하네요. 잘 나오는 거죠. 계약금 백만 원. 수표 발행 당좌 예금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계약금을 지급했죠. 그러면 지급, 선급 되는 거죠. 받으면 선수, 선급금, 거래처, 항명 됐습니다. 간단합니다. 삼 번. 어, 피씨카드 칠월분 결제대금 이백만 원을 보통예금에서 인출하다. 그 카드 사용대금은 미지급금으로 처리했다고 합니다. 그러면 갚아주니까 미지급금, 카드대금 이백, 피씨카드죠. 대변에 보통예금에서 인출하다. 역시 그렇게 어려운 분개는 아닙니다. 팔월 이십일 영업부 김시성 과장이 대구 박람회에 참가하기 위해서 어, 출장비 회계 처리했었죠. 그때 출장비를 지급했을 때 육십만 원, 주로 가지급금 많이 잡았죠.
이렇게. 근데 여기서는 뭘로 잡았다? 전도금으로 처리했다라고 합니다. 전도금으로 처리했었답니다. 전도금으로. 그런데 얘가 돌아오면서 보고하죠. 이렇게 썼죠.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죠. 보고할 때 전도금 육십만 원. 혹시 김시성 있으면 달아주면 됩니다. 항공권, 식대, 여비교통비 잡습니다. 얼마? 삼십팔만 원. 잡고 어, 나머지는 현금으로 반납하다. 나머지 현금 땡땡땡 하면 계산할 수 있겠죠. 영업부 김시성이니까 팔백 번대 여비교통비를 잡아주면 됩니다. 구월 십이일 거 제조 공장의 기계장치를 처분하고 매각대금으로 약속금을 받았다. 요거 예전에 기계를 매각할 때 기계장치 약속금을 받았답니다. 팔백만 원. 뭐죠? 약속금을 받으면 미수금이죠. 왜? 상품이 아니잖아. 그죠? 우리 기계입니다. 요렇게 처리를 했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요 미수금을 어떻게 해요? 회수했죠. 대변의 미수금 팔백. 우리 기계가 발행한 당좌수표, 타인 발행 당좌수표, 현금 팔백. 그러면 분개는 이렇게 되는 거죠. 환율이 나왔죠. 외환차익, 외환차손입니다. 외상 매출금 삼만 달러. 예전에 외상 매출했을 때는 환율이 천삼백 원. 계산하면 삼천구백만 원 되겠죠. 그런데 지금 회수하죠. 입금되었습니다. 현지 환율 천삼백팔십 원 되겠죠. 요거 계산하면 삼만 곱하기 천삼백팔십, 사천백사십.
올랐죠? 자, 회수합니다. 외상매출금, 대변에 외상매출금. 원래 삼천구백이었습니다. 거래처 라일라이 달고요. 보통예금 계좌로 입금이 되었습니다. 보통예금 얼마? 사천백사십. 그럼 어디가 작죠? 대변이 작죠. 땡땡땡. 차이는 계산을 하면 되는 겁니다. 요때 요거 뭐죠? 외환 차익. 그죠? 일반 전표의 환율이 출제되면 외환 차익, 외환 차손이고요. 결산에 출제되면 외화 환산이익, 환산손실 계정과목 나오는 거죠. 결산 들어가겠습니다. 일 번 부가가치세네요. 이거는 딱 정해지가 있죠. 차변의 부가세 예수금. 이거는 틀이 정해지가 있는 겁니다. 사천구백 삼팔칠 오공공 대변의 부가세 대급금 삼십사 공사육 공공공 대변 작죠? 미지급 세금. 됐습니까? 예. 차변이 작으면 미수금 되는 겁니다. 이 번. 이 번은 어, 보험료죠? 예, 보험료입니다. 그러면 선급 아니면 미지급이죠. 백 퍼센트 선급입니다. 보험료는, 보험료는 미지급이 올 수가 없다. 그러면 분개는 정해지가 있죠. 차변에 뭐 선급 비용, 대변에 보험료. 그럼 미경과분 계산해 볼까요? 자, 칠월 일일 보험료를 지급했습니다. 일 년치 유월 삼십일까지. 그죠? 얼마? 칠백이십만 원. 현재는 절반. 요즘 다 절반으로 많이 나오죠? 십이월 삼십일일 결산. 그죠? 이만큼 미경과 선급. 그죠? 칠백이십만 원이면은 삼백육십만 원이 미경과되었죠. 삼백육십만 원이 당기분입니다. 그럼 미경과 삼백육십, 삼백육십 되겠습니다. 자, 삼 번 문제는 자동입니다. 그런데 아, 어렵게 출제가 되었습니다. 오백 번대에다가 입력을 해야 되죠. 차량 운반구에 상각액 구하는데 어, 사월 십오일 날 취득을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어, 현재가 십이월 삼십일일이니까 취득원가 정액법이죠. 잔존가치 없습니다. 그러면은 내용연수 오 년분의 취득원가 삼천만 원 마이너스 잔존가치는 없죠. 제로. 그럼 계산하면 얼마죠? 육백만 원이죠. 그러면 육백만 원이냐? 아니죠. 얘는 일 년치야. 자, 요때 취득했죠. 사월 달에 취득했고 현재가 십이월 삼십일일이니까 몇 개월? 구 개월입니다. 곱하기 십이분의 구. 그래서 육백만 원 곱하기 상각액은 사백오십만 원이 나온다는 거. 얘를 제조부에 입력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